오늘은 간단하게 코세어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운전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을 보시기 전에 keyless entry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도어를 열면 도어 트림에 시트 조절, 전동 시트 조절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실내 시트는 지금 sandstone 컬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콤팩트 사이즈 SUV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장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착좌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리에 앉아보면은 가장 먼저 계기판이 눈에 띄고요, 당연히. 그리고 이제 center fascia 하단부 쪽을 보면은 피아노 shift 기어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간략하게 담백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버튼을 누를 수가 있고요. 미국차만의 또 장점입니다. 위에 이제 전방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around view와 전방 카메라, 후진을 누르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나오고요. 위에 있는 운전자 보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auto start stop이라든지 auto hold 이런 기능들을 on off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 도입이 되었고요. 8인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장치, 레벨 울티마 오디오 시스템 등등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뒷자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콤팩트 사이즈여서 뒷자리가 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뒷좌석은 굉장히 광활하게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가지고 있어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2열 시트에도 앉아보시면은 굉장히 legroom이 넉넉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2열 reclining 시트와 또 2열 슬라이딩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2열 열선 시트도 가지고 있고요. 2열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가족분들과 이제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도 좋고 사회초년생분들이 첫 차로 추천을 많이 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코세어의 가장 장점인 뒤태가 섹시한 면을 보고 계십니다. 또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링컨 코세어 같은 경우는 수입 브랜드에서 5천만원 중반대에 이 정도 크기와 이 정도 옵션을 갖춘 차는 감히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번 달 출고 시 평생 엔진오일 교환권이 지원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